안녕하세요. 아리랑 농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 오 어제가 입추였더라고요. 입추가 되었다고 확실히 계절이 바뀜을 정말 느낄 수가 있어요. 공기가 달라요. 아침에 공기가 다르네요. 댄싱 투더숑 꽃 좀 보세요. 여기 댄싱 투더숑인데 어, 이렇게 자잘하게 피고, 여기는 꽃대가 올라올 줄 알았더니 이 꽃대는 하나뿐이라는 거, 하나만 올라왔네요. 여기 없어요. 꽃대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래도 제가 댄싱 투더숑이 우리 제가 산 곳 사장님께서 두 줄을 하, 두 줄을 팔으셨다고 그러고, 두 줄을 파, 팔아서 제가 두 줄라서 한 주는 완전 삽목을 했고요. 가지치기 해서 얘는 그냥 키워보고 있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한 주는 댄싱 투더쇼 꽃을 봤기 때문에 그 주는 처음부터 꽃을 안 볼 작정으로 삽목을 해버렸답니다. 그리고 제가 올해 또 신품종 샀다 했잖아요. 이거 시문고 하면 아, 이렇게 여름에 죽을까 싶어서 이제 옮겨 심기는 했는데 화분보다는 땅에 더 좋아서 옮겨 심고 이렇게 그늘막을 해줬답니다. 이름이 이렇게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이제 이게 신촉이 올라온 거 보니까 자리를 잡았습니다. 소국이로 하고 핑키링, 이렇게 핑키링, 이게 소국이라고도 이거 저건데 이게 아마 일본에서 수입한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일본 제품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이거 일본 수국인 것 같아요. 오호. 그래서 이렇게 그늘망을 이렇게 쳐줬더니 그래도 뿌리가 튼튼하고 잎도 있어서 예, 잘 견뎌줬어요. 여름이었지만은 삽목한 거는 뿌리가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지열로 인해서 뿌리가 어, 견디지를 못해서 죽을 수 있지만 얘들은 큰 포트에서 큰 나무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옮겨 심어도 이렇게 그늘막 해주니까 잘 사네요. 자리 잡았어요. 은배초, 은배초 봄부터 정말 오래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네요. 이제 갈 때가 됐나 조금 수세가 줄어들고 있어요. 은배초. 저 석류나무 밑에는 아, 내년에 저기가 다시 올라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조금 뭐랄까 조금 그래요.
저쪽 아래 은배초보다 여기가 훨씬 군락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세요. 아, 너무 줄어들어서 내년에 이 구라피아에 견뎌내질련지 어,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은배초가 여러 개 있었는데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어디 있었는데 구라피아로 다 덮여버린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쪽에 여기 구라피아가 번지는 거를 제가 어, 여기를 뭐 이렇게 경계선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경계선을 구라피아에 덮여서 내년에 은배추를 못 보면 안 되잖아요. 음, 여기도 이렇게 목수국이 견디지를 못하고 죽었습니다. 많이 아, 뿌리 내린 거 요즘 이제 큰 것들은 이렇게 살아 있는데 이게 조그만한 것들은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정도는 사망을 했어요. 와, 이거 제가 물 주기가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아, 이거는 정말 여름에는 이거 어, 칠월 초? 칠월 초인지 아무 좀 유월 말인지 옮겨 심었는데 너무 햇빛이 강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늘에 심어야 되는데 이번에 이제 또 배웠답니다. 오늘 딸기밭에 물을 주려고 했는데 아, 열두 시부터 이쪽에 비가 잡혀 있어서 물 주는 거 패스. 어우, 다행이에요. 물 주는 시간도 꽤 오래 걸리는데 여기 시간 절약을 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이거 보세요. 제가 흰꽃 샤프란 여기가 가득 차야 되는데 <laughs> 비가 오는 관계로 얘들이 지금 번, 번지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이게 알뿌리 식물이거든요. 흰꽃 샤프란이 풀을 올 때마다 이렇게 잡아주는데 이게 지금쯤이면 많이 번져서 여기가 이렇게 무성하게 자리를 잡아야 할 텐데 듬성듬성 겨우겨우 목숨만 살고 겨우겨우 겨우 어, 그 기존에 있는 알뿌리만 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번식을 못하고 구근이 번식을 못하고 이렇게 봄에, 봄에 옮겨 심었는데 이러, 이러, 이, 이렇게 민둥산이처럼 휑하죠. 여기 휑한 부분은 민둥산이처럼 횡하기 때문에 또 풀은 또 많이 나요. 이게 요때 올 때마다 뽑는데도 불구하고 풀이 많아요. 이것도 자리 잡고, 음, 이게 꽃이 확 피면 예쁜데 이번에 너무 비가 안 왔었죠. 구라피아가 번지길래 구라피아를 저리 좀 넘겼답니다. 음흠. 이거 꽃 수정이 됐나? 아이고, 예쁘네. 어, 이건 참 예쁘네. 이거를 아, 이름을 아직도 몰라서 이름을 불러주지 못했어. 미안하구나. 이렇게 아직도 피어 있지요. 우리 레이가 이제 시들시들해지네요. 이게 레이도 이제 시들시들 이렇게 져가고 있어요. 아, 샤이닝 스타는 이렇게 늦게 피는 애들이 있는데, 아, 역시 별로 예쁘게 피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저기도 이 꽃도 어, 이 가을에 피니까 그렇게 예쁘게 올라오지는 않아요. 이 수국 이름이라도 알게 꽃이 피어줬으면 좋겠네요. 여기 청수국도 이렇게 지가 져가고 있답니다. 음, 어, 목마가래 또 물을 안 줬더니 어제 물을 안 줬더니 보세요. 시들시들하네요. 어젯밤에 물을 주러 와야 되는데 제가 어, 오늘 아침에 오려고 어제 못 왔답니다. 그랬더니만은 이렇게 시들시들하네요. 오늘 내일 열두 시부터 비가 잡혀 있어서 물을 안 주려고 했더니 얘는 물을 좀 줘야 되겠습니다. 예, 보세요. 어, 방풍씨도 비가 안 오면 이거 좀 받으면 좋은데, 아, 이거 좀 조금만 받아야 되겠습니다. 어, 여기 저쪽에 그늘진 곳 수국하고 여기, 아, 요거는 하나 죽었어요. 안타깝네. 살았나? 아, 이거 좀, 아, 정말. 어, 진짜 비가 안 와서 이거는 물을 좀 제가 소홀하게 줬더니만은 이렇게 이게 타들어가고 있네요. 음, 붓둘레아는 생명력이 대단합니다. 붓둘레아는 생명력이 대단해요. 이 방풍씨, 방풍씨거든요. 이거 씨 좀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거 씨 좀 받아가지고 이 방풍씨도 씨를 좀 받아야겠어요.
이게 이렇게 이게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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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거든요. 방풍씨. 아, 이것도 씨 살려면 어, 꽤 많은 돈이 들어가더라고요. 이것도 방풍씨도 제가 저번에 시장에서 살라니까 어, 한 옛날에 이거 있잖아. 이거 이 풀, 아, 이거 다 뽑아야 되는데, 아, 뽑아질려나? 어, 잘 안 뽑아져요. 여기 결명자도 저는 결명자 뽑아야 되죠. 이 풀 다 뽑아야 되는데, 우와, 그래도 나온다. 비 맞으면 자리를 잡으니까 혹시 더 뽑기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비가 많지 않기 때문에. 비가 많지가 않더라고요. 보니까 한 네 시에서 아니 열두 시에서 여섯 시까지밖에 비가 안 잡혀져 있어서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양이 많지가 않을 것 같으니까, 예, 뿌리 활착을 도와주기, 도와주는 비만 오면 더 뽑기가 어려워요. 비가 없을 때 이렇게 또 어떻게 보면 땅이 바짝 말라 있어서 뿌리가 움츠러들어서 이게 풀 뽑기가 좀 수월한 것 같아요. 이거는 씨를, 아, 막 그, 도, 도, 저기, 저기, 도둑놈이라고, 우리 도둑가시라고 그러거든요. 이거를. 이 도둑가시는 어떻게 옷에 달라붙어서 그거 떼어내려는데도 시간이 꽤 걸리니까 이렇게 여기서 씨를 맺지 못하게 싹 뽑아줘야 되겠어요. 아, 맞네. 아, 안 뽑아줘. 아, 폐, 오늘, 어, 이거 할 수가 없어요. 할 일이 많아서. 오늘의 일정은 너, 너, 너 비 오니까. 저번에 이게 참외를 계속 물을 줘서 그런지 어제 따간 참외가 맛이 없더라고요. 맛이 없었어요. 물을 안 줘야 되는데 물을 줘서 물 먹은 사과가 돼, 아, 물 먹은 참외가 돼서 맛이 없었나 봐요. 요, 이쪽에는 오전에는 거의 몇 시까지일까? 한 그늘이 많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잘 자라는데 저쪽에는, 저쪽에는 저렇게 많이, 아, 시들었네요. 제, 어, 목마가렛도 확실히 봄보다는 조금, 음, 덜 이쁜 것 같아요. 얘들은 물을 안 줄 겁니다. 어, 오늘 비 온다니까 패스하고, 아까 저 목마가렛만 물을 주고요. 목마가렛만 물을 줘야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깻잎 따러 왔어요. 깻잎. 방아잎도 좀 넣을까? 요 방아잎.
방아잎을 좀 따서 넣을까? 어, 감자탕을 해놨거든요. 어제, 어제 저녁에 제가 퇴근하고 감자탕을 준비해놨답니다. 오늘 우리 아들이 먹을 수 있게끔. 그래서 오전에 또 한번 끓여서 놓고, 묵은지 감자탕, 응. 묵은지 감자탕을 <clears throat> 해놨기 때문에 오전에는 깻잎만 따러 왔어요. 깻잎, 깻잎이 필요해서 깻잎하고 고추, 깻잎하고 고추 따러 왔답니다. 어, 깻잎하고 고추를 이거를 갈아서 넣을 거예요. 바람이 진짜 때는 바람이 선선하니. 헉! 어머나, 언제 돌아갔어 너? 어이씨, 아, 이거 돌아갔네. 바람이 선선해서. 어, 고추 이게 붉, 붉은 고추 어제 따가 냉동시키는 것도 하느니 새거 따서 갈아서 넣으려고 왔답니다. 할 일은 많으나 오늘 오후에는 우리 아들, 아들 찬스로 저기 바닷가에 밭에 호수, 물통에 호수 달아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후에는 못 오니까 여기서 잠깐, 누가 이게 와서 이게 이거를 넘어뜨렸을까? 화분이 넘어져 있네요. 우리 율마도, 율마도 이게, 이게 얘들, 이런 애들 그 이게 제가 율마 샀다 그랬었잖아요. 요거 싹 해서 가지치기 해서 삽목 내리고 삽목을 하고, 어, 이거 가지 좀 쳐, 쳐, 쳐야 되겠어. 아, 이게 두 줄이구나. 아, 얘, 얘는 두 줄이고, 얘는, 아, 얘도 이게 여기가 두 줄이네. 외목대로 키워야 되는데 여기도 외목대가 이, 이, 이거를 다 잘라야 되나? 아, 어, 나 외목대로 키우고 싶었는데 여러 개가 있네요, 보니까. 아, 좀 기다려보자. 아, 이거는, 아, 다 흐트러져 버리네. 음, 부엉이가 부엉 부엉하네요. 여러분들도 오늘도 해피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